안녕하세요. 에어볼테크입니다.
논산시 부적면에서 지금 이중 유백색 뽁뽁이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상추 재배하는 농가인데요. 여름철 하우스 내부 온도가 너무 높아서 지금 상추가 한 3번, 4번 수확하고 끝나버렸어요. 농가 사장님이 유백색 공사가 되어 있는데 보시고 수확도 한 2번 정도 더 하신다는 얘기 듣고 지금 공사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는 95m 하우스고 9.7m 짜리 폭의 유백색 비닐이 지금 2중에 공사되고 있어요. 하우스 내부가 너무 더워서 1중에 지금 차양망을 씌우고 있는데 차양망이 쳐져 있으니까 하우스 내부가 온도가 너무 올라가요. 이게 차양망 자체가 검은색이기도 하고 빛 흡수를 해버리니까 하우스 내부가 너무 올라가는데, 2중에다 유백색을 하면 상추 재배할 때 위에 이제 1중에 차양망 거들 거고요. 2중에 유백색만 가지고 햇빛이 강할 때는 내려주고, 그러니까 한 10시 반쯤 됐을 때 차광을 해줬다가 4시 반에서 5시 정도 다시 개폐를 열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공사를 할 거예요. 지금 뒤쪽에다가 기아 모다를 걸어가지고 모다로 지금 로프 가지고 뽁뽁이를 지금 당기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적은 인력 가지고 공사를 하는데, 지금 100m 하우스를 6분이서 이중 비닐을 4동을 철거를 하고 다시 이제 공사를 하는데 오전이면은 이제 공사가 끝날 것 같아요. 이제 이중이 유백색 뽁뽁이가 넘어가니까 내부 온도가 벌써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위에 지금 차양망 쳐져 있어서 그렇지 차양망을 벗기면 내부는 환하면서 실내 온도는 많이 떨어져요. 뒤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 재밌는 게 앞쪽은 상추가 거의 다 죽었는데 뒤쪽은 그나마 조금 상태가 좋은 이유가 앞쪽하고 뒤쪽하고 온도가 틀려서 그래요. 앞쪽은 작업장이 있으니까 하우스 내부로 이제 뜨거운 공기가 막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앞쪽하고 뒤쪽하고 온도 편차가 한 2도 이상 나게 됩니다, 하우스에서. 근데 에어캡을 사용을 하면 이제 온도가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생육도 비슷하고 수확량도 더 많아지고요.
뒤쪽에 모터를 이용해서 로프를 당겨 필름을 시공합니다.
아, 이게 방법이네. 도르래를 이용해 가지고 모다를 한 곳에 놓지 않고 저 보시면 가운데 설치를 했어요. 가운데 설치해서 네 동을 도르래를 연결해서 모다 옮기지 않고 한 곳에서 계속 작업을 합니다.
아, 이것도 아이디어네요. 모다를 옮기려면 힘드니까 당겨오고 아래쪽에 또 걸리고 그 다음에 모다가 당기고, 한 동을 당기는데 지금 걸린 시간이 한 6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분이면 한 동을 당기네요. 끝까지. 어우, 시원합니다. 온도가 체감상 지금 한 3, 4도 이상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백색을 시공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으면 내부 온도가 훨씬 많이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에어캡이 외부의 뜨거운 공기를 일단은 막아주는데 안쪽에 정체됐던 공기는 바깥쪽으로 뽑아내면서 하우스 내부 온도는 더 떨어지는 거예요. 유백색을 치기 전만 해도 환풍기에서 좀 뜨뜻한 바람이 나왔는데 지금은 어우, 시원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